자, 삼백팔 번입니다. 다음의 전개식에 대한 설명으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, 자, 엑스 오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삼십이다. 자, 합해서 총 네 번을 곱했는데 오제곱이 되려면 얘를 세 번 곱하고 얘를 한 번 곱해야 돼요. 그러니까 사 씨 삼 이 엑스 제곱의 세제곱 뒤에 거 한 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요 값은 사고 이를 세 번 곱하면 팔. 자, 이게 또 마이너스가 남죠. 자, 여기 뭐 엑스 육 제곱 약분하시면 엑스 오 제곱 되죠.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고요. 자, 엑스제곱이 되려면 자, 앞에 거 두 번, 뒤에 거 두 번 곱하시면 되겠네요. 사 씨 이, 이 엑스 제곱의 제곱, 자, 뒤에 거 두 번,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. 자, 이 마이너스는 제곱 때문에 없어집니다. 그죠? 자, 사 씨 이가 육, 이의 제곱 사. 이거 x제곱 되고 얘가 x제곱분의 일 되니까 약분하면 x제곱이 되죠. 그러니까 이십사. 자, 니은도 맞습니다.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다섯 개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앞에 거만 네 번 곱했을 때, 그러니까 뭐 사 씨 영 이런 식 쭉 있고 항이, 그 다음 앞에 거 한 번, 자, 뒤에 거, 앞에 거 두 번, 앞에 거 세 번, 앞에 거 네 번, 이런 식의 항이 나오죠. 그러니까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항이 나옵니다. 맞죠? 자, 상수항은 자, 둘을 곱해서 문자가 어, 사라지게 하려면 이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게 문제예요. 자, 앞에 걸 한번 곱하면 이 엑스 제곱, 그럼 뒤에 거 네 번이죠. 엑스 네 제곱분의 자, 어쨌든 마이너스 있고, 자, 얘는 어차피 분모의 문자가 남죠. 자, 앞에 거 두 번 곱하고 뒤에 거 두 번 곱해도 이 문자가 남아요. 그러니까 상수항이 나오지 않아요. 상수항이 없다라는 겁니다. 맞죠? 오 번이 답이 되죠.